향기로운 라이프 필수템 집안의 스트레스 없는 향기 찾기. 아니 웬걸, 스프레이형 섬유탈취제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일단 구성품을 보면 본품 사백칠십 밀리리터짜리가 세 개 들어있어요. 옷이나 섬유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이제 스프레이를 뿌려보려고 하는데요. 섬유에 뿌렸더니 은은한 블루밍 부케 향기가 퍼졌고요. 향도 오래 지속되는 것 같아요. 사용하기도 간편하고 휴대하기에도 딱이네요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아니 웬걸, 새집증후군 냄새를 없앨 수 있는 천연 탈취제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편백수 스프레이라서 편백향과 솔향이 나는 제품이에요. 먼저 오백 밀리리터 용량이라 꽤 넉넉하고요. 스프레이 형태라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어요. 편백나무 오일 성분이 들어있어서 공기를 정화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. 이제 방 안에 뿌려볼게요. 뿌리자마자 상쾌한 향이 퍼지기 시작했고요. 냄새가 금방 사라져서 기분이 좋았어요. 유통기한도 이천이십칠 년까지라 오래 쓸 수 있겠네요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아니 웬걸, 신발 냄새를 없애주는 스프레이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일단 신발을 준비했어요. 향기로운 신의 느낌의 스프레이를 꺼내서 신발 안에 뿌려볼게요. 분사력이 꽤 좋고요. 과하지 않게 뿌려지네요. 냄새가 확 날아가는 게 느껴지고요. 상쾌한 향이 남아서 기분도 좋아져요. 휴대하기 딱 좋은 사이즈라 가방에 쏙 들어가서 어디서든 쓸 수 있고요. 신발 냄새 걱정 없이 외출할 수 있어서 아주 편리하네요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